안녕하세요. 교육건축 대표 김치입니다. 오늘 벌써 제가 <laughs> 세 번째 영상을 찍네요. 오늘은 약속드렸듯이 전에 실패한 땅 구입의 경우하고 비교를 해서 성공적인 땅 구입은 어떤 것인가, 그리고 땅을 구입할 때에 확인해야 될 사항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저희 교육건축과 이제 땅을 구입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저희한테 의뢰를 하셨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확인해 드릴 건 확인해 드리고, 그 다음에 땅을 구입하신 이후에 저희하고 이제 건축을 할, 이렇게 그 건축을 약속을 하시고 계약을 하신 곳이에요. 그래서 이곳은 이제 저희들하고 이제 계약을 했다는 거는 이미 그 이제 뭐야 기본적인 그 집을 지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을 다 알아봤고, 법적인 검토를 했고, 설계사무소와 미팅을 해서 이제 평면을 지금 이제 현재 설계를 잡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하고 이제 건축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곳입니다. 일단 제가 그 땅 구입, 실패한 땅 구입하고 지금 이게 뭐 성공한 땅 구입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잠깐만 전에 것을 보여드리면서 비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그 이렇게 땅 구입 시에 확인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예비 건축주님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카메라가 전에 거하고 좀 바뀌었어요. <laughs> 그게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좀 바뀌었는데, 지금 이게 초점을 어디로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그 말씀드렸듯이 실패한 땅 구입인데, 이게 도로가 있죠? 그리고 이게 지금 초록색이 있고 이제 빨간색인데, 땅을 여기다 구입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요쪽은 이제 다른 분들의 땅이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맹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어쩔 수 없이 손을 놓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오늘 소개해 드릴 땅은 한번 보시면 요렇게 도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땅이 바로 면에 있어요. 그 도로가 바로 이 옆에 도로입니다. 꽤 넓죠. 그 다음에 바로 옆에서 붙어 있죠. 이런 곳은 사실은 이런 곳이 사도일 수는 없죠. 그래도 알아볼 건 알아봐야 되겠지만 사도일 수는 없지만 공도고 공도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집을 지을 수 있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기본적인 조건은 갖춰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동시에 넓은 길이기 때문에 이미 이제 길 확인은, 이제 진출입, 공사하기 위한 진출입에 대한 길 확인은 이미 끝난 거고요. 그러면 오늘은 이것은 사실은 이제 땅 구입한 이후에 저희하고 미팅한 것이 아니라 땅 구입할 때부터 시작을 해서 저희들하고 저희 교육건축가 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기본적인 것들을 알아본 다음에 이제 이 땅이 가지고 있는 장단점에 대해서 이미 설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건축주께서 당신의 여건에 따라서 맞는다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구입한 곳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건축주님들하고 함께 확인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면서 그 예비 건축주님들께서도 이 점을 항상 유의하셔서 또 검토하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땅을 구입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일단 땅 구입할 때는 이게 뭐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은 검토는 이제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제반 사항들, 일단 집을 짓고 살려고 그러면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오고 나오는 게 있어야 되겠죠. 당연히 전기가 들어와야지 살 수 있으니까 전기가 들어올 수 있는 곳인가 아닌가를 확인해 보셔야 되죠. 옆에 보면 전봇대가 보이죠. 그러니까 이쪽은 전기를 확인을 해야 돼요. 자기는 확인된 거죠. 확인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전기가 들어올 수 있다라는, 들어올 수 있는 땅이고요. 첫 번째 전기가 들어올 수 있는 거 없는 걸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오수, 그러니까 구거, 오수가 빠질 수 있는지 우수가 빠질 수 있는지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제가 좀 이따가 가면서 저쪽에 이제 넘어가면 그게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 확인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물은 들어오고 있는지 굉장히 중요하죠. 물이 안 들어온다면 뭐 식수를 어디서 가져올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물이 들어온다면 뭐 시오수인지 아니면 그 마을 오수, 마을, 아니 죄송합니다. 시상수든지 마을 상수든지 그게 없으면 우물을, 그러니까 그 저기 뭐야, 뭐죠? 지하수를 팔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사항 말고 이런 게 기본적인 사항들입니다. 기본적인 사항들 이외에 또 이제 그 실질적으로 땅 자체에 대한 확인 사항도 좀 있어요. 그건 제가 지금 저쪽에 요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것들을 실제로 어떻게 확인했는지 보여드린 다음에 그 땅 자체에 대한 확인 사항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전봇대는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전기는 들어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면 관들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이 관이 뭐냐면 이게 이제 그 구거죠. 그래서 우수관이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이 집을 통해서 이게 우수를 뚫어가지고 우수를 뺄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확인이 됐어요. 우수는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오수받이라고 돼 있죠. 오수받이라고 정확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정화조 그 라인도 확인이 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집을 짓는데 이런, 만약에 지금 오수관이 없다 그러면 집을 지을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 코가. 오수관이 없으면 절대로 집을 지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구거가 없으면 이제 이게 시다 보니까 아까 구거는 우수를 뺄 수 있는 거고, 여기 도시 지역이라서 지금처럼 그 이제 정화조에, 그러니까 변기에 있는 물들을 빼가지고 생활 오수들을 일로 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도시 지역이기 때문에 이게 확인이 되는데, 만약에 땅을 사실 때 좀 더 이제 좀 촌 지역으로 갔을 때는 구거가 없는 땅은 집을 짓도록 허가를 안 내줍니다. 그래서 그 구거 없는 땅을 사시면 안 되십니다. 명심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도, 상수도를 한번 볼게요. 상수도가 여기 있네요. 여기 보면 상수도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집은, 이 땅은 기본적으로 물이 들어오고 나갈 수도 있는 라인이 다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전기가 들어오고 방이 나가죠. 그럼 뭐 한전에서 하는 일이니까 이런 것이 기본적으로 다 갖춰진 땅이기 때문에 땅을, 그러니까 집을 짓기 위해서 땅을 구입해서 해도 충분히 이제 괜찮은 땅이라고 이제 법적인 검토는 이런 검토는 이제 끝난 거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확인해야 될 사항들이에요. 이게 이제 직접적으로 지금 알아본 것도 비용과 크게 관계가 되지만, 지금부터 알아볼 것들은, 땅의 상태에서 알아볼 것들은 실제로 이제 집을 지으면서 뭐 토목이라든지 뭐 기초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이런 공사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땅을 확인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이 땅을 보실 때 완벽한 땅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지 정리가 끝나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개발을 한 곳에서 땅을 사신다 그러면 비교적 굉장히 만족스러운 땅이긴 하지만, 그냥 건축주께서 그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을 이제 알아보시는 경우에는 완벽한 땅은 없습니다. 완벽하게 경지 정리가 된 땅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건축주께서 만족할 만한 땅, 아니면 그 집을 지을 때 그 이전에 이제 선 작업들을 해 놔야 되는데, 그때 비용이 최소화로 들 수 있는 땅을 한번 찾아보는 것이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땅을 구입하실 때, 땅을 확인하실 때, 특히 디테일의 땅 자체에 대한 그 확인하실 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주변 땅과의 그 높낮이의 차이, 높낮이의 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면 왜냐 그러냐면 주변 땅보다는 이 땅이 낮으면 물이 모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이 너무 많이 흘러내리는 상황이라 그러면 사실은 구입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충분히 그 주변 땅도 좀 낮긴 한데 충분히 물을 모아서 뺄 수 있는 상황이고 집을 지을 수 있는 상황인가 아닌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쪽에 보면은 좀 한 2m 높이에 지금 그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약간 가볼까요? 지금 보시면 약간 높죠? 그쵸? 이쪽이 이제 한 1m 80, 2m 정도의 높이가 있는데, 여기 집을 이렇게 요 앞쪽으로 이렇게 집을 짓게 되면요, 이쪽이죠. 집을 짓게 되면 이쪽은 골이 생깁니다. 그러면 당연히 물이 고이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사실은 이 언덕바위에서 물이 되게 많이 흘러내리는 조건은 아니에요. 저희가 확인해 봤을 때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우수관을 놔서 물을 살짝 받아야 되겠죠. 근데 우수관은 대부분 설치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비용이 되게 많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에서 뭐 특별히 추가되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그 전원주택지는요, 대부분 옛날에 경계선들이 그 무의미해요. 새로 오늘 측량을 했는데 보시면 측량선들이 지금 보시면 지금 이게 좀 저기 보실지 모르겠어요. 라인 해가지고 근데 저로 위에 넘어가 있어요. 제가 한번 봐볼게요. 지금 보시면 저쪽에 빨간 말뚝이 보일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laughs> 이게 옛날 그 집들은 또 옛날에 집을 지을 때는 서로 그냥 아, 여기가 경계겠지 해가지고 이제 집을 짓게 되고 그게 경계가 되는데, 실제로 새로 지을 때는 말뚝을 이제 오늘 측량을 했는데 측량을 하고 경계를 박았을 때는 뭐 1m 이상의 차이가 나거나 뭐 심지어는 뭐 2m도 <laughs> 차이 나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 경우는 이 둔덕 위에 말뚝이 박혔어요. 그러면 둔덕 위에 말뚝이 박혔기 때문에 이건 이제 이웃집하고 좀 합의를 봐야 되는 상황인데, 근데 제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지금 올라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이건 왜냐하면 되게 확인을 해드리고 이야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보시면 여기 말뚝 있죠. 한 1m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건축주께서 1m를 손해 보신 거예요, 지금 현재로요. 그렇죠? 근데 이런 경우는 여기다가 다시 이걸 파가지고 석축을 쌓아도 저쪽을 훼손하게 되고, 옹벽을 쌓아도 석축과 옹벽의 차이는 제가 시간 다음에 한번 기회를 일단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저쪽 땅을 침범해서 공사를 해야 돼요. 그 때문에 이게 건축주가 굳이 땅을 차지하시기 위해서 손을 대면 민원이 들어가게 되고 원하는 집을 못 짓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마찰이 생기게 되면 일단 공사는 중지하게 되니까 그러면서 비용이 추가될 수도 있고 정신적인 어떤 스트레스, 그런 원래 목표나 계획했던 집 짓기의 계획이 이렇게 많이 지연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적당한 타협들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 공사 지점에서 이런 타협 지점이 찾아진다면 제가 이것도 방송을 좀 해서 드릴게요. 그런데 사실은 또 이득을 보시는 경우도 있어요. 저쪽에는 시가 잘라준 옹벽이 있는데 그 시 땅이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크게 손해 보신 땅 구입은 아니에요. 그래서 막상 측량을 해보니까 나타난 결과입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은 아무도 몰라요. 측량을 해본 다음에 아는 거고, 대략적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어도 실질적인 어떤 판단은 못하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 저희들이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가에 대해서 또 이게 해결이 이렇게 잘 진행되거나 할 경우 또 어떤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했는데 이런 것들을 건축주나 다른 분들의 어떤 이렇게 피해를 안 입는 선에서 제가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높낮이가 파악하는데 땅 구입할 때 유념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물을 원활히 뺄 수 있다 그러면 이런 정도는 괜찮죠. 근데 이제 또 하나는 뭐냐면 뒤에 땅보다 낮잖아요. 뒤에 땅보다 이제 낮기 때문에 그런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기초를 좀 올린다든지, 그래서 2층으로 올린다든지 해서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하는 그런 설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주변 땅과의 높낮이를 확인을 먼저 하시고, 당신과 그러니까 구입하시려는 이제 건축주님들이 이 정도는 괜찮다 하면 구입하셔도 충분히 가능하시고, 특히 그때 제일 유념해야 될 것이 물 빠짐을 원활히 할 수 있는 정도의 높낮이인가 아닌가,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집들이나 뭐 앞에 있는 집들하고의 높이 차이 때문에 뭐 시야를 막히거나 이런 것들, 뭐 그 다음에 시야를 가리거나 뭐 그 다음에 또 내가 딱 상대방의 시야를 지나치게 가리는 거 아닌가, 이런 것에 대해서 그도 함께 파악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일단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파악하셔야 될 것들이 뭐냐면, 집이 모든 땅이, 그러니까 집 짓는 모든 땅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집 짓는 모든 땅들이 다 수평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굉장히 이 부분도 중요한데, 이 집은 저희들이 그 레벨을 찍어 봤는데, 여기 이 지점에서 지금 레벨을 찍어 봤는데 저 앞에까지 높이 차이가 한 2m가 나요. 이게 시야로 봤을 때 한 1m 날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보면은 찍어보면 좀 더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땅을 구입하실 때 정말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뭐냐면, 내가 땅 처음부터 저 끝지점부터 저 시작점까지 딱 봤을 때 내가 봤을 때는 한 1m 나겠네? 근데 실제로는 한 1.5배에서 2배, 2배 정도는 대개는 많이 나요. 그러면 집을 이게 경사진 데에서 짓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공법상 뭐 그렇게 지을 수는 있긴 한데, 대개는 땅을 평평하게 다진 다음에 그 위에 집을 올리고 그래야지 안정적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기울기 동안 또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나중에 집이 들어선 터에는 대부분 땅을 좀 돋아 올리겠죠. 성토를 하고, 집이 좀 없는, 집이 안 들어서는 자리는 이제 절토를 하게 되는 게 보통인데, 그러면 성토된 부분과 절토된 부분의 높낮이의 차이가 1m 80, 2m가 이상 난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막상 집에서 마당으로 내려오면 2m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굉장히 곤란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뭐 저희하고 먼저 이제 여기 건축주님께서는 컨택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제안을 해드렸어요. 지금 기초의 높이를 좀 올리고 뒤에 좀 깎고 위에를 좀 돋아 올려서 높이의 단차를 최소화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해서 아마 공사가 지금 이제 진행이 될 거고, 하는데, 이런 어떤 경사의 기울기, 처리, 이런 것들도 한번 고려를 같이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용을 얼마나 줄여 나갈 수 있는가라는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함께 고민을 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땅을 구입할 때 이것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땅이 원래 생땅인가, 아니면 최근에 어떤 성토한 흔적이 있는가, 뭐 절토한 흔적이 있는가. 특히 성토한 흔적이 있는 땅은 한 800에서 1m 정도의 성토한 흔적이 있는 땅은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꺼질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이 땅은 지금 밭을 지는 땅에서 성토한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성토를 뭐 최근에 했는데 거기다가 그걸 모르고 집을 짓게 되면 땅은 꺼지고요, 집은 내려앉죠. 이런 경우가 이런 경우가 아니죠. 이제 여기 몇 달 전에 저희들이 이제 땅을 구입을 해가지고 이제 저희들 계약해서 집을 지으려고 했는데, 저희가 가니까 성토한 흔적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 자리에 집을 지었다 그러면 <laughs> 굉장히 한 1m 이상 성토를 해가지고요. 시간이 지나 보니까 비가 오고 하니까 점점 좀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확인을 하고 조치를 취하고 그 성토한 자리에다가 저희보다 좀 뒤로 물러서 집을 이렇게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합니다. 성토한 흔적이 있는가 없는가를 파악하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만약에 성토했다 그러면 그 배치도를 좀 바꾸시거나 성토 안 한 쪽으로, 아니면 다른 조치를 취해서 땅을 다지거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측량 안 돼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측량이 안 돼 있다면 측량 신청도 한번 해보실 필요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원래 땅 주인에게. 그래서 땅을 사실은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집을 사시는 게 제일 좋은데 사실 그렇지 않는 경우가 좀 대부분이긴 하지만, 아니면 자비를 들여서라도 해보는 것도 솔직히 나쁘진 않습니다. 어차피 집을 지으려면 땅을, 근데 땅을 안 샀는데 <laughs> 측량을 하기는 좀 비용 부담이 되고 안 사게 되면 손해니까, 이거는 어쨌든 측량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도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면 측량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고요. 그 다음에 좀 기타사항. 이게 땅 안에 보면 이게 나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나무는 그 땅 소유주의 나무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소유주가 누구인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잘못하면 <laughs> 그 소유는, 그 나무는 다른 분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런 것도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땅 안에 뭐 구거가 흐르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근데 옛날엔 구거의 소유도 따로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그 구거의 소유주와 협의해서 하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딴 상황에 구거가 있었고 구거의 소유주는 또 따로 있다라는 거. 뭐 그래서 혹시나 그 토지 이용 계획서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뭐지? 이게 실선이 하나 있는데 이게 뭐지? 뭐 이런 것들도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농사는 짓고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하셔야 돼요. 그 농사를 짓고 있으면 저희가 언제부터도 집을 지을 계획이 있으니까 뭐 올해 가을에는 올해 뭐 봄에는 농사를 짓지 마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려놔야 되고, 또 이렇게 표시를 좀 해 놓으시면 좋고요. 예, 오늘 대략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땅 구입할 때 확인해야 되는 상황들, 전기는 들어오고 있는지, 그 다음에 뭐 구거는 있는지, 오수관은 빠지는지, 뭐 수도, 상수도는 들어오는지, 진입로의 넓이는 폭은 충분한지, 그리고 뭐 땅의 구체적인 상태, 주변 땅들과 어떤 높낮이의 차이, 뭐 경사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석축을 해야 되는지, 뭐 옹벽을 해야 되는지, 뭐 땅을 절토로 해야지 성토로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추가되는 비용들에 대한 검토도 함께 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이런 경사도라든지 알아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물 빠짐의 정도는 땅 자체 물 빠짐의 정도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반드시 한번 비가 온 다음에 한번 오셔서 물 빠짐은 잘 되고 있는지, 그리고 최근에 한번 성토나 뭐 절토하는 흔적들이 있는지 이 부분도 사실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측량을 되어 있으면 좋고요. 그러면 이제 되어 있으면 경계선을 확인하셔 가지고 땅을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타 사항으로는 뭐 나무가 있는지 땅 안에, 그 다음에 뭐 구거 같은 게 있는지, 그리고 또 뭐 이런 농사 지을 때 농사를 같은 거 짓고 있는지 이런 것들 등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땅을 구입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측량도 끝나고 설계에 들어가야 되겠죠. 설계에 들어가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높낮이라든지 주변 땅과의 경계라든지 뭐 석축이나 옹벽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 그러니까 고려해서 배치나 또 평면, 그 다음에 뭐 창호의 위치 뭐 이런 것들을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에는 제가 특별한 일이 없으면 그 과정들에 대해서 영상을 좀 찍어서 예비 건축주님들에게 좀 알려드릴 거고요. 또 요 중간에 땅 구입과 관계된 어떤 다른 사항들을 제가 그 기회가 돼서 설명드릴 수 있다 그러면 설명을 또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중요한 사항이니까 예비 건축주님들은 끝까지 다시 한번 끝까지 쭉 한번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